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최근에 받았습니다. 진단받기 전부터 손발이 찌릿찌릿한 증상이 있었습니다. 요즘은 더 심해지고 있고요. 한 동작을 오래 하고 있으면 피가 안 통하고 마비되는 것 같은 느낌과 저린 느낌이 생깁니다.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건가요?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
예, 지난주에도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.
네네.
그 진단받기 전부터 손발이 찌릿찌릿했다. 요게 중요한 포인트죠.
네. 전조 증상이라고, 네.
전조 증상. 예, 여성분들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이 만약에 주먹이 뻑뻑하게 쥐어진다든지 아니면 손이 자꾸 저린다든지 류마티스 관절염의 전 단계일 수 있다.
네. 음.
저리거나 빡빡하거나. 그러니까 여성분들은요, 손이 굉장히 중요해요.
맞아요.
손이, 손의 상태가. 그러니까 손에서 잘 보셔야 돼요. 관절이 변화가 있는지 모양이, 또는 손톱이 변화가 있는지, 아니면 손에 피부 색깔이 변화가 있는지, 손에 손톱 끝에 이 피부가 뭐 벗겨진다든지, 아니면 그런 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.
네. 어. 네. 어. 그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군요.
다.
어.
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손을 잘 보셔야 돼요. 손을.
아.
예, 손에서 많은 정보가 많이 나와요.
네.
예, 그래서 지금 요분은 피가 안 통하고 마비되거나 저린 찌질한 느낌.
음.
류마티스 관절염일 때 이런 증상이 생기느냐. 물론 류마티스 관절염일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있죠.
네.
많이 나타나는데 전 단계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더 많고요.
어.
전 전 단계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더 많아요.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바로 전 단계 말고 그 전에 전에 단계.
아, 그래요? 어.
그러니까 아주 정말 몸이 건강한데 저린 증상으로 시작해서 그게 한 칠, 팔 년 누적되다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긴 경우도 있는 거죠.
아. 그렇군요. 아니, 이분도 한 동작을 오래 하고 있으면 피가 안 통한다 이런 얘기 해주셨거든요.
네, 예. 우리가요, 그 한 동작을 오래 하고 있을 때도 순환을 시켜야 돼요, 심장에서.
음.
원래는 그게 건강한 사람인데 보통은 나이가 들어가거나 운동이 부족하거나 혈액순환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있죠, 나이 들어서 공부하기 힘들다는 얘기 있는데 그게 요거예요.
네. 음.
책상에 앉아서요, 오래 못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세 시간, 네 시간이고 엉덩이를 한 번도 안 떼고 앉아 있는데 어, 두 시간, 한 시간 이렇게 줄어드는 거예요.
아. 네.
왜냐면 좀이 쑤시고 막 저리고 여기 허리도 아프고.
허리도 아프고, 어, 그래서.
예, 그러니까 이게 한 동작을 오래 하고 있을 때 피가 안 통하는 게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단축되면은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.
음. 네. 음.
심혈관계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이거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뿐만 아니고 우리 일반 청취자, 시청자분들도 꼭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.
네.
한 동작을 할 때 너무 빨리 저리거나 좀이 쑤시거나 그러면은 아, 내가 지금 순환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구나.
어. 떨어지고 있구나.
어떤 병이 올지 모르니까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.
건강하실 때도 한 동작으로 너무 오래 있는 건 안 좋겠네요.
그쵸. 움직여야 됩니다, 일단은.
그렇군요.